잠언 11장 19절 보면은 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을 얻으나 악을 따르는 자는 죽음에 이른다. 아까 그 시편에 제가 설명한 것처럼 의를 굳게 지키는 자, 의를 굳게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을 따른다, 말씀을 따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의의 개념이 뭐냐? 그러니까 성경에서 의라는 말이 나오면 무조건 그건 하나님을 말하는 거고 하나님의 뜻을 지칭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성경에서 뭐 의라, 의롭다, 의로운 롯, 뭐 이런 말이죠. 롯이 비록 참 소돔과 고모라 있었지만 그래도 롯은 어때요? 하나님, 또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분을 두려워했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롯을 의로운 롯이라고 하는 이유도 다 그거예요. 우리 성도들은 매사에 하나님 모든 일을 어떤 생각, 어떤 결정, 어떤 판단, 어떤 이해, 어떤 진로, 어떤 선택, 모든 걸 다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에게 이걸 하나님의 말씀, 거기에 항상 매여 있는 거예요. 그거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은 생명을 얻으나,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항상 살 길을, 생명의 길로 이끄신다. 그래서 우리는 성도들은 항상 이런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의를 추구하는 그 길로 날마다 가야 돼요. 20절에 보면, 그다음 악을 따르는 자는 죽음에 이른다. 이건 당연한 거죠. 악을 따르는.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고 자기 생각, 자기 결정, 자기 주관, 자기 노력, 자기 열심, 자기 선행, 자기 믿음. 이건 다 악을 따르는 악을. 하나님과는 관계없어요. 겉보기에는 굉장히 아주 겉보기에는 열심이고 굉장한 종교인이요, 굉장한 노력파요, 선한 일도 하고, 우리가 세상에 그런 사람 많잖아요. 막 엄청나게 기부도 하고 착한 일도 많이 하고 또 뭔가 세상에 막, 하지만 그것도 악이에요. 하나님이 없는 건 다 악이야. 근데 이 세상은 그냥 겉으로 왔을 때 어떤 좋은 거를 이제 선으로 치고 나쁜 걸 악으로 치잖아요. 근데 성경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악이 뭐냐? 악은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이 세상을 보면은 예수님 따르지 않고 사는 좋은 사람 많아요. 능력 있는 사람 많고 착한 사람 있고 선한 사람 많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예수님 믿지 않으면서도 굉장히 세상에 유익을 주는 사람 많습니다. 그렇지만 역시 그것도 악을 따르는 거예요. 또 적극적인 악을 행하는 사람. 이 세상에서 악한 짓, 못된 짓. 성도는 그 악하고 못된 짓을 하는 사람하고 가까이 하면 안 돼요. 딱 보면은 저 악한 일만 하는구나. 저 말하는 거, 행동하는 거, 저 결정하는 거 보면 저 아주 못됐구나. 그렇게 딱 보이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들 가까이 하지 마세요. 그건 같이 가까이 화를 입어요. 화를. 그러니까 악을 따르는 자는 반드시 죽음에 이른다. 그랬잖아요. 멸망한다. 이거 멸망. 죄를 따르면 결국은 죽음에 이르는 거예요. 악을 따르는 건 죽음에 이르는 거고. 이들은 자기의 말로가 죽음이라는 걸 좀 알아야 되는데 모르고 그냥 막 20절에 여호와께서는 마음이 삐뚤어진 사람을 미워하시나 행위가 흠없는 자를 기뻐하신다. 자, 마음이 삐뚤어졌다는 것은 그 마음이 어때요? 그 마음 씀씀이가 아주 못돼 처먹은 거예요. 그런 사람 있잖아요. 마음 씀씀이가 아주 못돼 처먹은 사람이 있어요. 아주 막 공연히 시비 걸고 싸움 걸고 뒤에서 험담하고 모욕을 주고 고자질하고 다른 사람 잘 되는 거 시기하고 질투하고 자기는 자기가 살려고 남을 죽이고 짓밟고 이게 다 못돼 먹은 거예요. 그 다음에 가장 마음이 삐뚤어진 게 뭔지 아십니까? 은혜로 원수로 갚는 게 가장 마음이 삐뚤어진 거예요. 은혜로 원수로 갚는 짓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은혜를 원수로 갚는 짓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절대 그런 짓을 하는 사람은 저주받아요. 네. 분명 말씀에도 선을 악으로 갚는 자의 집에는 저주가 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마음이 삐뚤어진 사람은, 이 사람들은 평소에는 굉장히 그냥 사근사근하고 좋은 사람이요, 굉장히 착한 사람. 어떤 결정적인 순간에 보면 벌써 여우, 악한 늑대, 이리의 본성이 나와가지고 결정적인 순간에 어때요? 다른 사람 뒤통수 치고, 다른 사람을 짓밟고, 뒤에서 험담하고, 악한 소문내고, 모함하고, 악하게 짓밟고, 이 그거예요. 남 죽이는 일을 기뻐하는 사람이 이 마음이 삐뚤어진 사람이에요. 마음이. 우리 문재인 정권에서 마음이 삐뚤어진 정치인들 많이 봤죠? 그 사람들뿐이 아닙니다. 마음이 삐뚤어진 종교인, 마음이 삐뚤어진 연예인, 마음이 삐뚤어진 기업인, 마음이 삐뚤어진 예술가, 마음이 삐뚤어진 많아요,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이 삐뚤어지지 않도록 항상 회개해야 될 이유가 바로 거기 있습니다. 우리도 별로 다를 바 없어요. 우리도 다를 바 없다 이거예요. 예. 항상 내 마음이 주를 따르내야 돼요.
그러면서 주님의 행위가 흠없는 자를 기뻐하신다. 그러니까 하는 게 그 하는 거 하나하나 참, 참 보기 좋고 선하고 아름답고 참 잘하는구나. 예, 행위가 흠이 없어요. 근데 행위가 흠이 없으려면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죠. 특히 잠언 말씀 보면은 이 잠언이 뭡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의 마음과 행위를 하나님이 기뻐하신 대로 변화시키는 게 이 잠언이에요. 그래서 잠언을 많이 읽으면은 참 좋습니다. 우리 성도들. 그래요. 뭐 예수님의 복음을 알고 뭐 교리 배우고 뭐 신앙적 지식이 있지만 마음이 삐뚤어진 사람이 많아요. 교회 안에도. 뭔가 많이 배우고 알긴 해요. 근데 마음이 삐뚤어져 버렸어요. 마음이. 그냥 그래서 막 마음에 앙심을 품고 미워하고 증오하고 뭔가 모르게 교묘하게 뒤에서 악한 짓을 음모를 꾸미고 이게 마음이 삐뚤어진 거예요. 마음. 그러니까 하나님은 자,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하나가 있죠. 그 사람이 바로 이 마음이 삐뚤어진 사람. 누구예요? 유다예요. 유다. 가룟 유다. 그렇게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제자인 양 하면서 했지만 결정적인 때 예수님을 그냥 팔아버리고 배신하고 예수님을 죽인 후에 자리에 내놓고 그게 마음이 삐뚤어진 자예요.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절대 자기가 마음이 삐뚤어진 자의 길로 가면 안 돼요. 오히려 행위가 흠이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 참 옳다 인정함을 받는 그런 행실을 하라 이거예요. 행실. 예. 그게 못된 행실, 야비하고 가증스럽고 음흉하고 위선적이고 뒤에서 교묘하게 일을 꾸며가지고 사람들을 막 선동질하고 그게 다 야비한 거예요. 야비한 거. 그게 다 마음이 삐뚤어진 거란 말이에요. 근데 뭐 제자 훈련한다, 뭐 한다 해도 마음이 삐뚤어진 사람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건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영이 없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절대 행위가 흠없는 게 급한, 그러니까 모든 일에 하나님이 참 기뻐하실 만한 그런 사람으로서 살아갈 때 주님이 축복하셔요. 그러니까 마음이 삐뚤어진 사람은 결국 하나님이 망하게 해요. 결국은 그 못된 그 심성을 하나님 그대로 벌을 주는 거예요. 예. 절대 우리 성도들은 그 마음이 삐뚤어진 자를 잘 분별해서 그런 사람들은 가까이 하지 마세요. 있어요. 그 마음이 속이 아주 삐뚤어져 갖고 겉으로는 살랑살랑살랑 하는데 속에는 이리와 늑대가 그냥 이 능구렁이가 이 독사가 그냥 가득 들어서 기회만 되면 확 물어뜯으려고 하는.
그런 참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그런 이리와 늑대가 없어야 되는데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양심이 그의 피로 적셔지고 성령, 오직 성령으로 이게 우리가 변화되지 도덕 윤리 갖고 절대 안 됩니다. 공자 맹자 갖고는 안 돼. 칸트 갖고 안 돼요. 소크라테스도 안 돼. 아리스토텔레스 윤리야? 그거 안 됩니다. 그거 갖고 될 것 같으면 뭐 세상 벌써 천국 됐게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말씀, 오직 성령 안에서 열매 맺고 변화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